레바틴인지 레바타인인지 시리아 카페 cuisine. 네, 맞습니다. 예. 와이프 친구가 무슬림인데 추천해줘가지고, 난 아까 치킨 페타?
너 뭐 먹는데 정하셨어? 이거 그냥 조금만 가져가자.
되게 조그마네. 예. 여러분, 무슬림 레스토랑은 처음 와봅니다. 되게 신기하게 좀 맛있겠다. 깨과자? <laughs> 예. 오, 맛있겠다. 2022년 위너. 히비스커스도 맛있대. 히비스커스. 저거 그 빨간색 티 있잖아. 내가 공유 오피스에서 항상 가져오던 거. 그게 히비스커스. 나는 샤이 카락. 차이티 라떼 하겠습니다. 네, 차이티 라떼.
크다.
뿅. 이게 진짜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스타벅스 차이티 라떼보다 맛있대. 마셔보겠습니다.
이상해?
우와, 맛있는데?
진짜? 너무 진하지 않아?
장난 아닌데? 되게 진한데 되게 맛있어.
아유, 아저씨. 치킨만 어디 있어?
여러분, 치킨 페타라고, 예, 굉장히 독특한 음식이네요.
아, 치킨은 저는 이거 어떻게 먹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먹어봐. 네.
어, 근데 되게 향
여러분, 이게 치킨 페타라는 건데, 이게 치킨인 것 같고, 요거 이 파우더가 시나몬 파우더인가?
아니야.
아닌가? 한번 먹어볼게. 살짝. 오, 특이하다.
맛이 없지 않아?
맛이 없진 않고 처음 먹어보는 약간 카레 향 같은 향도 약간 나네.
응. 스트롱해.
인도 음식, 인도 향이 이건 그냥 칩스.
이건 뭐야? 음. 이거 뜨겁네.
따끈따끈하대.
맛있는데?
같이 먹어야 돼. 맛있는데?
맛있다.
약간 치킨 샐러드? 그런 느낌도 좀 있습니다.
근데 뜨거워서 좋다.
따뜻해요.
음.
이거는 그냥 너겟 같고, 샹차이 또 넣어줬네. 얘네도 이렇게 샹차이를 많이 먹나봐. 맛있습니다. 처음 먹어보는 그런 맛이에요. 근데 뭐 치킨이니까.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 양고기, 양다리. 와이프가 양고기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먹음직스럽네요. 이게 15불 정도, 이게 25불. 예.
이거 되게, 되게 매워 보여.
요거는 한 3.7. 그래서 전체 다 팁까지 제 팁 10%만 냈습니다. 해서 예, 거의 한 45불? 예, 그 정도 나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먹?
전체적으로 너무 맛이 괜찮습니다. 예. 이 소스가 약간 매콤한 게 맛이 괜찮네요.
밥도 맛있다.
밥이 약간 향이 있지?
그 양념이 좀 있어.
맞아.
맛있는데? 음,
약간 사워, 이거 사워 소스 같은 거고, 요건 약간 매콤해요. 양고기 한번 좀 먹어볼게요. 양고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빼, 이거 좀 잡아줘. 나 잘라줘. 너무 커.
그래?
조그만 거 하나. 이렇게.
이건 아니야.
양고기 향이 <laughs> 좀 세네.
그냥 양고기 향이 아니고 양고기 <laughs> 냄새.
양고기 냄새가 좀 센데 되게 부드럽습니다.
그치. 진짜 오래 한.
저는 원래 양고기를 별로 안 좋아해서 먹을만 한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다리야, 뼈야?
아?
이게 다리 부위야?
음.
양다리? 약간 갈비 같기도 하고.
아니야, 갈비가 절대 아니지.
갈비는 아니야?
다리 중간.
다 먹긴 먹었는데, 제 그 치킨 페타 같은 경우는 약간 샐러드 같은 느낌인데 너무 배불러요. 너무 양이 많고. 근데 이거를 또 다시 이걸 먹으러 오겠냐 하면은 그러진 않을 것 같고, 요 chai tea 라떼, 이게 이름을 정확히 모르겠어요. 이거 내가 chai tea 라떼냐고 하니까 되게 기분 나빠하더라고요. 뭔가 프라이드가 있나 봐요. 그래서 요게 진짜 맛있습니다. 이것만 사 먹으러 올 것 같아요. 진짜. 이게 3.7불인가 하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완전 강추. 이 와이프가 시킨 braised lamb shank, baba ganoush, muhammara. 요거는 와이프 맛있다고 하네요. 예, 제 것도 나쁘진 않은데 맛은 괜찮은데 이걸 자주 먹고 싶은 그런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저 chai tea 라떼가 샤이 카락 아이스. 예, 근데 3.5불이네요. 진짜 저렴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요게 요 약간 된장 같아 보이는 게 이게 매콤하거든요, 약간. 이게 바바가노시. 그리고 요거 약간 sour한 게 무함마라라고 합니다. 오, 우리 빼 다 먹었네. 아주 잘 먹네. 저 큰 거를. 혹시 이 로체스터 근처에 사시는 분은 진짜 이 음료만 먹으러 와도 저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샤이카라 3.5불. 네. 그래서 오셔서 꼭 포장까지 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처음 한 모금 먹었을 때는 좀 뭔가 굉장히 세다라는 느낌이 나는데 약간 꽃향기가 아주 맛있어요. 진짜 저 이렇게 맛있는 차이티 라떼 처음 먹어봤습니다. 예, 가뜩이나 저는 스타벅스 차이티 라떼 자주 마시거든요. 집에서도 파우더로 사 먹을 정도로. 아, 근데 이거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맛있어요. 밖에도 저희 빼이가 혼자서 이거 다 먹었어요. 이 큰 거를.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와, 빼이 니점빵 <laughs> 빵이다 라는 뜻입니다. <laughs> 네, 아주 잘 먹고 나왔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laughs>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너무 영상 날로 먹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예.